행정은 견제와 균형입니다. 일본 사람 그렇게 했어요. 그냥 막 눌렀잖아요. 군국주의 아니에요. 그런데 문명국 안 돼요. 그랬더니 일본 사람들이 그 문명국이 되고 싶어서 우리의 힘을 과시 근육을 자랑하리라고 만주국을 세웠어요. 만주국을 세워가지고 그게 관동군에 의해서 하는데 관동군은 그래요. 그 육군 중에서도 해군이 이 스마트하던 육군이 힘을 가지고 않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힘을 가지고 하지 않는 테크놀로지를 해가지고 그걸 해가지고 1937년에 중국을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중국을 치면서 그러면서 일본이 이렇게 강했다 하는 거를 그런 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일본을 그렇게 하면서 일본은 서구 사람들한테 야, 우리가 말이야 해군력도 있지만 니들이 원하는 해군력을 다 공개해가지고 우리 몇 척을 이렇게 만들자 하는 거를.